상표가 출원해서 등록까지 가는 기간은 평균 10개월, 1년 정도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데 상표 같은 경우에는 출원을 하게 되면은 일단 특허청 심사관이 심사를 합니다. 그래서 등록시켜줄지 말지 여부를 심사를 합니다. 그래서 특허청 심사관이 등록을 시켜주겠다고 판단이 되면은 그때는 출원 공고 결정을 내립니다. 출원 공고라는 게 특허청에서 운영하는 인터넷 사이트에 이러이러한 상표가 등록될 건데 이 등록에 이의가 있는 사람은 나오라고 하는 이의 신청을 제기할 수 있기 위해서 특허청 사이트에 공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사관이 심사를 통과해서 출원 공고 결정을 내리면 그때로부터 약 60일간, 두 달간의 공고기간을 거치게 됩니다. 이 공고기간 동안에 누군가가 이 상표를 등록시키면 안 됩니다 하고 이의 신청을 나오게 되면 그때는 재심사가 들어가는 거고, 이의 신청이 없이 그대로 두 달이 경과가 되면은 그때는 상표가 최종적으로 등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등록되는 기간이 아까 말한 그 10에서 12개월 정도 소요되고요. 우선 심사를 하게 되면은 두 달에서 4달 정도면은 마찬가지로 등록이 될 수 있습니다.